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관계 갈등을 해결하는 꿀팁을 알려드린 영상 올려드렸는데 오늘 2탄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관계 문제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저도 목사지만 아직도 관계 문제 때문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관계의 문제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배우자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회사에서 동료와의 관계, 선후배와의 관계, 상사와의 관계, 부하 직원과의 관계, 모든 것이 관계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잘하고 가정생활을 잘하고 심지어 교회생활을 잘하는 분들도 거의 대부분 관계를 잘 맺는 분들이죠. 목회자들도 목회를 잘하는 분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교인들과의 관계, 이 모든 관계를 잘하는 분들이 목회를 잘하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는가? 저도 부족하지만 적어도 세 가지를 잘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면 관계 문제 해결할 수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기대보다는 기다림이다. 다시 한번요. 기대보다는 기다림이다. 우리가 왜 관계 문제 때문에 갈등을 겪냐 하면 돌이켜보면 그만큼 기대해서 기대에 대한 실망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특히 상사를 바라볼 때, 또 상사 입장에서 부하 직원을 바라볼 때, 남편이 아내를 볼 때, 아내가 남편을 볼 때, 자식이 부모를 볼 때, 부모가 자식을 볼 때, 그 기대가 높으면 높을수록 기대에 맞춰지지 않을 때 실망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니까 내 표정이나 언어가 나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관계가 갈등이 자꾸 생기죠. 기대보다는 기다림입니다. 사실 하나님도 우리를 기다려주셨잖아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기다려주셨잖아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여기까지 성장하고 성숙하게 된 것도 부모의 기다림, 누군가의 기다림이 있었기 때문이죠. 기대보다 기다림이다. 두 번째는 죽임의 말보다 살림의 말을 써라. 죽임의 언어보다 살림의 언어를 써라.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살림의 언어보다 죽임의 언어를 많이 씁니다. 단점을 먼저 보고 단점을 지적하는 말들, 나름대로 그 사람을 사랑해서 하는 말이지만 자꾸 그 사람을 보완해 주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있어요. 나도 나를 볼 때 채찍질하듯이 남을 향해서도 채찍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다 좋은데 이것만 고치면 돼. 이게 벌써 죽임의 언어입니다. 그 사람을 죽이는 언어가 아니라 그 사람을 살리는 언어. 예를 들어 그 사람을 볼 때 너는 이걸 너무 잘해. 너는 이것 때문에 나중에 대박 날 거야. 자꾸 이런 말을 해주는 거죠. 축복과 격려의 말. 이런 말을 하는 사람, 그리고 이런 말을 들은 사람이 반드시 영혼이 변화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사람들은 죽임의 언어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살림의 언어로 변화된다. 관계에 갈등이 있다면 이런 언어를 써보세요. 여러분이 싫어하는 분들 있잖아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 있잖아요. 억지로라도 그 사람을 축복해보세요.
분명히 관계가 개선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와 깊은 연관이 있는데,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지 말고 낮게 여기라. 자, 여기서 발음 조심해야 되는데요. 남을 나보다 아래로 낮게 여기지 말고 낮게 여기라. 왜 우리가 단점이 먼저 보입니까? 그 사람이 나보다 하수로 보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나보다 특출한 사람, 월등한 사람을 보면 우러러보게 되고 배우려고 하지만 저 사람을 간을 딱 보고 아, 저 사람 좀 부족해. 그러면 나도 모르게 낮게 여기거든요. 근데 사람은 영물인지라 그것을 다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어떠한 사람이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한 가지 이상 있습니다. 그 은사를 발견해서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것을 배우려고 하다 보면 그 사람을 그런 눈으로 보게 되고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그 사람의 장점을 배워서 적용하니까 나는 더 성장할 수 있게 되고요. 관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세 가지 키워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기대보다 기다림이다. 두 번째는 죽음의 언어보다 살림의 언어다. 세 번째는 낮게보다 낮게 여기라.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가 잘 풀어져서 인생이 잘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김윤기의 바이블레이션은 항상 여러분에게 유익을 드리는 그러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